오십이. 볼.
아니, 공만 잡으신다.
아, 내가 그 카메라 하나 갖고 다녀야겠네.
카메라 있는데 용량이 팔 기가밖에 없어.
팔 기가면 충분해. <clears throat> 십육 기가는 돼야지. 됐다! 됐다!
호로 호로!
호로꾸야?
완전 소리가 안 되는데.
나이스.
동타 동타.
아, 명심판. <laughs> 진짜 아쉬워한다, 아쉬워한다, 아쉬워한다. 됐다! 아이고! 아까비! 아, 아까비.
<laughs> 지호 아쉬워한다. 클로즈업 해야겠네. 지호 아쉬워한다.
파울이 아니지요.
트래블링, 트래블링. 나이스! 야, 상현아, 자신있게 쏴, 사실 자신있게 쏴. 괜찮아, 괜찮아. 링 안 맞아도 되니까 자신있게 쏴, 오픈되면. 아, 손 벌리고, 얘기해주고, 얘기해주고, 손 벌리고. 나이스 컷!
어, 형님! 야수백이다!
차옥수 맥히지? 아, 이번 쿼터, 다음부터 치니까 우선 오 쿼터부터 갈아입어. 다음 쿼터부터 치자. 없어지면 그거 다 왔으니까. 앞에서 끊어, 앞에서, 앞에서 끊어! 상현 파울해! 나이스. 아니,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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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그, 그 뭐냐, 아이패드로, 안, 아이패드 뭐 고장났어?
아니 아니요. 그 애기 자장가 튼다고 계속.
어, 아니, 어, 왔어, 왔어, 영원히 왔어? 아니면은, 아니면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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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패드 조그만 거 하나 살까? 아이패드 하나 조그만 거 살까? 어, 아니, 아니, 그 중고 있잖아. 저거. 재호야, 아이패드 중고 뭐, 삼성 갤럭시 탭도 되잖아. 탭도 되잖아. 근데 뭐 얼마 안 하다. 저, 그거만 되는 기능은 얼마 안 하지 않아? 아니, 이게 내 카메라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엘시디가 작으니까 애들이 이렇게 이걸 보면서 찍어야 되는데 <laughs> 경기를 보면서 가니까 이건 저쪽에 가 있고 그게 문제라.
예. 예.
그래서 넓은 쪽.
조금 그런 것도 있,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어, 어 가람이 왔나? 음, 음. 야, 기열이는? 기열이하고 같이 안 와? 아, 돌리고 있어.
어, 승민이 왔나? 승민이 왔나? 뭐씨, 승민이 너밖에 더 있나, 씨. 어이.
형님 수동입니까?
어, 어, 늦게 와가지고 카메라가. 어, 나이스! 아, 아깝다. 밤진아, 춘수 노룩 못 본다. 춘수 노룩 못 봐. 쟤는 룩을 봐, 룩을. 노룩은 안 돼. 나이스! 아, 이사장 컨디션 좋아. 아, 서로 콜해줘야 돼, 서로 콜해줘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오! 어, 결이 왔어? 어, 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우리야, 우린 저쪽이야, 저쪽. 어.
우리 형님 영원히 있다.
야, 한 사람이 막아야 돼, 한 사람이.
일단 현동 가자.
야, 속공 후에 누가 한 명 체크해줘야 돼. 오, 밤진이. 살아있네. 야, 지금, 우리 편, 지금 누가 가대야, 누가? 어.
사, 삼, 이. 야, 십사 초? 십사 초? 십사 초 아이가? 파울. 아.
일 점 일 초.
어우, 춘수.